여기는 대전시 동구 표남동 33-1 좌의정 송시열 아버지 송갑조 쌍청당 송유 이제 묘역입니다. 예를 갖추고 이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제일 아래가 좌의정 송시열 아버지 송갑조 묘입니다. 중간은 쌍청당 송유 이제 묘역이고, 제일 위에는 송유 이제 7대손 송수록 이제 묘역입니다. 용혈 사수 향을 순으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용은 힘이 있어 보였으며 생용으로 이제 지기를 이제 동반하였습니다. 혈은 쌍청당 송유 선생님 묘에서 이제 지기를 응결하였고 이제 대혈입니다. 정혈에 이제 재혈 이제 되었습니다. 사는 청룡백호는 유정하지만 안조사는 나무에 가려 이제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